제가 고등학생 때 주말만 되면 홍대랑 신촌 근처에서 살다시피 했는데 일요일 오후에는 항상 신촌에서 친한 형 누나들이랑 저녁밥 내기 볼링치고 가서 먹던 식당들이 몇 개 있어요. 제법 옛날 일인데 그 식당들 아직도 남아있나 싶어서 찾아보니까 다행히 몇 개 남아있더라고요. 그중 하나는 남아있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유튜브 채널도 있고 자세히는 아니지만 요리하는 법도 있길래 참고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닭한마리 시작합니다. 먼저 끓는 물에 소주 한 컵 넣고 닭한마리 넣고 데쳐줍니다. 데친 물은 버려주고 다시 물 1.5리터 넣고 작은 무 3분의 1개, 대파 한 줌, 마늘 한 줌 넣고 닭 넣고 20분 끓여줄게요. 다시 대파 한 줌 자르고 마늘 3, 4개 다지고 양배추 4분의 1개 얇게 채 썰어줍니다. 닭육수 끓이는 동안 중간에 올라오는 거품들 제거해주시고 시간 돼서 육수가 어느 정도 우러나오면 이제 간을 해줄 건데 취향에 따라 액젓이나 국간장을 넣어도 되지만 저는 그냥 소금 반 스푼만 넣어줬어요. 여기에 잘라둔 마늘 대파 넣고 취향에 따라 만두나 떡 같은 거 넣어주시고 칼칼하게 드시려면 이런 건청양고추나 페페론치노 같은 거 뜯어서 넣어주시면 돼요. 양배추 무쳐줄 양념장은 고춧가루 3스푼, 닭육수 5스푼, 진간장 3스푼, 마늘 조금, 꿀 1스푼, 겨자 짜서 조금 넣고 레몬즙이나 식초 2스푼, 후추 넣고 섞어서 잘라둔 양배추랑 잘 섞어주면 돼요. 재료들 다 익었으면 닭 한 마리랑 양배추 그릇에 담고 드셔보시면 돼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식사 맛있게 하세요.